미우새 김지민의 어머니가 깜짝 축사로 감동을 안겼다. 27일 방송된 SBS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 이하 미우새, 에는 김준호와 김지민의 결혼식 비하인드 스토리가 공개됐다. 김준호와 김지민은 지난달 13일 서울 강남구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파르나스 호텔에서 3년간의 공개 열애 끝 결혼식을 올렸다. 당시 결혼식은 1200명 하객 규모로 화제를 모았다. 권상우, 유지태, 전인화, 임하룡, 이성미, 이홍렬, 김준현, 차태현, 정준호, 하이라인 최수종, 소이현앤 인교진, 세븐앤 이다혜, 강수지앤 김국진 등 장르 불문 축하 행렬이 이어졌다. 사회는 이상민이 맡았다. 김준호는 수많은 하객과 김지민 삼행시를 하기도. 그는 김지민 후배를 만났습니다. 지금까지는 애인 사이였습니다. 민망하지만 여러분 앞에 외쳐보고 싶습니다. 여보라는 개그맨다운 재치있는 삼행시로 결혼식장 분위기를 훈훈하게 물들였다. 김준호, 김지민은 양가 가족에게 큰 절을 하기 위해 나섰고 특히 김지민은 어머니를 보자마자 울컥했다. 이때 김준호는 김지민 어머니를 위한 깜짝 선물로 직접 반지를 끼워줬다. 김지민 어머니는 고마워 너무 예쁘다면서 김준호를 껴안았다. 반지를 남편에게 받아보고 처음이라는 김지민 어머니의 말에 스튜디오에서는 모벤져스의 눈물이 이어졌다. 신동엽은 어머님들의 눈가가 촉촉해지는 게 이해된다며 지민이 아버님이 돌아가신 지 7에서 8년 정도 됐는데 저날은 아버님 생각이 더 나셨을 것 같다고 얘기했다. 김지민 어머니는 지민이가 평생 한 번 있는 결혼식 입장을 하면서 아빠가 손을 잡아주었더라면 김대희 씨가 해줘서 고맙지만 많은 아쉬움이 있다면서 눈시울을 붉혔다. 결혼식 2부가 진행됐고 MC로 나선 변기수와 홍인규는 누군가 축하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다고 연락이 왔다고 말문을 열었다. 계획이 없던 식순에 김준호와 김지민은 당황했고 하객들의 박수와 함께 혼주석에서 김지민 어머니가 걸어나왔다. 알고 보니 서프라이즈 축사의 주인공은 김지민 어머니였다. 마이크를 잡은 김지민 어머니는 어느 날 내가 준호와 결혼을 전제로 만나는데 엄마가 반대하면 안 만날 거야 라고 말했을 때 엄마는 준호의 팬이었지만 가족이 된다니 많이 당황하고 걱정이 앞섰던 것 같아라고 운을 뗐다. 그러면서 지금 생각해보면 선뜻 기쁜 마음으로 받아주지 못해서 미안하구나. 둘이 서로 아끼며 챙겨주는 것을 보고 애틋한 사랑의 진심을 느낄 수 있었고 아빠 장례식 때 훗날 장인어른이 될 분의 운구를 들고 옮겼고 장례식 내내 자리를 지켜주었을 때 정말 고마웠어라며 늦은 나이에 또 힘들게 만났으니 보상이라도 받듯 예쁘게 살아야 한다고 축복했다. 또한 자나깨나 엄마 걱정하는 딸아. 엄마는 지금 좋기만 하고 행복하고 감사해. 그러니 엄마 염려는 하지 말고 아빠 생각하며 아파하지 않았으면 한다는 말과 함께 아빠하고 준호하고 닮은 점이 많아.
유머러스하고 매사에 긍정적이며 또 게으른 것도 특히 술 코드가 잘 맞아서 아빠가 계셨다면 부어라 마셔라 밤새 이야기꽃을 피웠을 텐데라고 전했다. 김지민은 딸에게 넘치는 사랑을 담아 사위에게 고스란히 넘겨주고 뿌듯해할 아빠라는 어머니의 축사에 결국 울음을 멈추지 못했고 계속 휴지로 눈물을 훔치는 모습이 포착됐다. 어머니의 진심 어린 축사가 끝나고 김지민은 달려가 어머니와 포옹을 나눴다.